친구들, 안녕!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은 사람이었어요. 지금부터 우리 귀 기울여 듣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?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귀를 활짝 열고 자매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. 친구들, 먼저 귀 기울여 듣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? 귀 기울여 듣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집중해서 듣는 것을 말한답니다. 또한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이지요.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뜻이랍니다. 여러분이 엄마나 아빠 혹은 친구들에게 어떤 것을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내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지 않으면 마음이 어떤가요? 속상하지요. 다른 사람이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않을 때 우리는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생겨서 마음이 속상하답니다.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의 마음도 속상하겠지요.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또한 듣는 자세와 태도도 포함한답니다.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바르게 앉아야 하고 또 말하는 사람에게 집중해야 하지요. 우리 친구들도 지금 바르게 앉아서 자매님에게 잘 집중하고 있지요. 그런데 친구들, 동물들 중에도 귀 기울여 잘 듣는 친구들이 있답니다. 짠! 여기 큰 귀를 가진 귀여운 동물이 있어요. 누구일까요? 맞아요. 토끼예요. 큰 귀를 가진 귀여운 토끼는 작은 소리도 아주 잘 들을 수 있어요. 어떤 소리를 들으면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해서 듣는답니다. 또 아주 소리를 잘 듣는 다른 동물에는 누가 있을까요? 바로 강아지가 있지요. 강아지도 소리를 아주 잘 듣는 동물이랍니다. 강아지는 아주 멀리서 나는 소리도 잘 들을 수 있어요. 특히 강아지는 주인의 소리를 잘 듣고 따른답니다. 멀리서도 주인의 목소리를 듣고 반갑게 쫓아오지요.
그렇다면 친구들, 귀 기울여 잘 들은 사람에는 누가 있을까요? 성경에서 아벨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한 사람이었어요. 그는 부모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 양을 제물로 바쳤답니다. 친구들, 또 작은 소리도 아주 귀 기울여 들은 사람이 있어요. 쉿! 친구들, 먼저 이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. 친구들은 이 소리만 듣고서 이 소리의 주인공이 누군지 알 수 있나요? 음, 자매님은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렇게 작은 소리만 듣고도 이것이 어떤 곤충인지 아는 사람도 있었답니다. 친구들, 우리도 귀 기울여 잘 듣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. 그러면 우리는 무엇에 귀 기울여야 할까요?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해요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일 것이지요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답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지요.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귀 기울여 잘 들은 사람이 있었어요. 누구일까요? 맞아요. 바로 사무엘이에요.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답니다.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말씀하십시오. 이 종이 듣고 있습니다. 라고 대답했지요. 사무엘은 어렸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경청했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자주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. 사무엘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어요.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수록 그분의 마음을 잘 알게 되었답니다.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을 뿐 아니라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사람이었답니다. 어린이 친구들, 우리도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되어요. 친구들, 우리는 또 누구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까요? 우리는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해요. 우리가 부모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마음대로 한다면 우리의 마음도 기쁘지 않게 되고 하나님도 기쁘지 않으시답니다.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지요.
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되는 것은 정말 중요하답니다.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때 다른 사람도 우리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요. 어린이 여러분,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어린이들이 되어요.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얻을 수 있답니다.